여기가 숙소에서 쭉 나오면 큰 길, 버스 정류장 있는 큰 길입니다. 헤어샵도 하나 있고 여기가 아주 번화한 데입니다. 뭐 보니까 여기저기 많은 가게들이 있는데 자세히는 모르겠고 건너편도 화려하고 일단 이쪽 방향으로 걸어서 레단 거리로 가겠습니다. 이 거리는 버스도 많은 노선이 다니는 모양입니다. 여 삼성, 여기가 삼성이고 삼성 앞에 할머니도 계시고 길거리 노점상들도 많이 있고 저 앞에서는 쿵짝쿵짝 흥겨운 음악도 소리 나오네. 음악 나오는 데는 알엑스 앤드 알 큰 신발 스토어도 있고요. 여기도 버스 정류장인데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고 여기는 여기가 레단 버스 정류장인데 그 앞에 티하우스 레스토랑이라고 아주 큰 레스토랑이 있어요. 여기도 방금 소나기가 한 차례 퍼붓고 나서 조용해졌는데 티하우스는 창 맥주도 팔고 전자상가 같은 데네요. 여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말해.
How much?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한참 당황했는데 아주 예쁜 자주빛 버스도 오네요. 여기가 아이스베리라고 아주 큰 식당입니다. 나중에 한번 들러보고 싶습니다. 택시도 지나가고 비가 와서 그런지 노점상들도 꽤 혼란인 것 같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비가 그치고 저도 나와 보니까 아주 좋네요. 이런 골목골목으로 전부 다 레단거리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여기 치맥에 반하다라고 한국 가게네. 군촌입니다. 옷가게도 있고 액세서리 있고 신발 가게, 없는 것이 없는 곳이 동네인 것 같습니다. 버거, 라이바커리. 사람 구경하기는 딱 좋은 거리 같습니다. 조금만 가면 레단 거리가 나옵니다. 이 비 속에 수박을 파는, 아이고, 애기가 수박 팔고 있네요. 여기가 레단 거리 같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큰 건물이 레단 센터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레단 센터가 아니고 레단 센터 들어가는 조그만한 뒷골목입니다. 뒷골목인데도 엄청 사람들도 많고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번잡하네요. 여기서 심카드를 사야 되는데 심카드 사는 데가 하는 데가 안 보이네요. 케이비제드페이, 폰 컴퓨터 액세서리 가게도 있고 걸프렌드 옷가게, 팬시팀, 뭐 열쇠 수리 키 가게, 여기 또 바나나 파는 가게가 있네요. 바나나, 아, 저 파인애플이요. <laughs> 지금 제가 약간 정신이 혼미해진 것 같습니다. 일일로 패션백, fancy gift, bag collections, 가방만 전문으로 파는 곳. 이 아저씨는 뭘 하는 아저씨일까요? The Mirror, 모모요라고 저기 아이스, 아이스크림 fruit tea bar입니다. 아, 이거 주전부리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니까 특히 양곤 아가씨들이 많이 보이네요. 전부 다 고등학생 또는 대학생 정도로만 추정되고요. 음, 핸드폰 액세서리점도 많이 있고 대리점도 있는데 유미가 저기 들어가는 이 골목길로 들어가면 레단 큰 길과 합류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다니는 거 보니까 유명한 동네 같기도 합니다. 아, 벌레. 벌레는 못 먹겠죠. 우리 어릴 때는 귀뚜라미도 먹고 구워 먹고 그랬는데, 볶아 먹고 그랬는데, 여기는 귀뚜라미가 아니라 아주 큰 벌레입니다. 거의 바퀴벌레 수준. 여기는 아직 레단 뒷골목 조그만한 골목이고, 아까 쭉 그 길로 나와서 여기 두리안 가게, 두리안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 그렇지. 이쪽으로 들어가면 뭐 가게가 보이고 시장 같아 보입니다. 여기는 시장 골목 같아 보입니다. 계속 먹자 골목인데 비가 오니까 조금 그냥 계속 식당들이네요. 뒷골목에 이런 데서 밥 먹기는 괜찮아 보입니다. 오리, 닭알, 꼬치. 아, 이쪽으로 나가면 레단 큰 거리로 이어지는 모양입니다. 아까 저게 맞은편 저기는, 저기는 시장 같아 보이죠? 그죠? 진짜. 어, 이런데 택시, 차가 들어와 가지고 이거 완전 민폐입니다. 이런 골목에 무슨. 어. 저런 차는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확 신고해버리고 싶을 그런 별로인 아저씨입니다. 아, 레단거리. 이게 레단거리네요. 레단거리는 제법 넓고 버스도 다니고 아주 큰 길입니다. 제가 레단거리 안쪽으로 쑥 들어왔으니까, 아, 저기 저 고가도로 보이는 저기가 큰 버스 다니는 큰 길 같고, 저기는 제법 시, 신호등도 보입니다. 가게 주스 주전부리. 저게 레단센터 모양입니다. 아, 그렇네요. 저게 레단센터. 아, 레단센터를 들어갈 건 아니고 일단 레단 거리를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젊음의 거리 같군요. 이 맞은편도 노점 먹거리 천국인 것 같습니다. 비가 오지만은 지금 이제 퇴근 시간이 돼서 여기 퇴근하시는 양군의 젊은 남녀들이 여기 와서 간단하게 먹기도 하고 포장해 가기도 하네요. 아까 봤던 그 보라색 멋진 버스네요. 그죠? 어이구, 어떻게 가나? 이거를 어떻게 가나? 어, 비가 오는데 살짝 위험하긴 위험합니다. 맞은편에 케이에프씨도 있고 스파이스도 있고요. 여기 전부 다 보라색 버스네요. 여기서 맛있는 해산물 냄새가 납니다. 참 저거 맛있을 것 같은데 뭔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볼까요? 음, 어, 여기는 닭고기 스프 같은데요. 일단 한번 빙 둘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아까 뒷골목에서 연결되는 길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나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아, 이쪽으로도 또 연결되는 저쪽으로도 뒷골목, 아까 그 시장골목 같은 곳이네요. 여기는 뭐 버스를 타려고 대기하는 사람이 많다. 맛있어 보이는데 이것저것 다 사 먹을 수는 없고 일단 다 계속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살짝 비가 오니까 날씨도 덥지 않고 아주 좋네요. 이러다가 갑자기 또 폭우가 쏟아지면 그때는 식당으로 피해야 되겠죠. 카페든지. 그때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십삼 번 버스네요. 제가 숫자 요즘 배웠는데 미얀마 도시는 버스 숫자 노선 표시가 아라비아 숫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 고유 문자인 숫자로 되어 있습니다. 날씨가 워낙 덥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피부가 까매지는 걸 막기 위해서 얼굴에 타나카를 전부 발라가 다니는데요. 이거는 고구마나 뭐 땅콩 같은 걸 쪄서 팝니다. 이쪽도 아까 그 뒷골목하고 연결되네요. 그죠? 여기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가는데 곳곳에 열쇠가게, 우리나라도 육십, 칠십 년대는 열쇠가게가 많았죠. 문 잠궜다 못 여는 경우도 많고 도둑놈도 많고, 그죠? 제법 큰 가게도 있고, 저기 텐빌리언, 아, 텐빌리언 좋죠. 액세서리 폰 가게네요. 여기 오니까 제법 크고 저 앞쪽에도 버스가 서고 노점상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까지만 갔다 돌아오겠습니다. 여기 꼬치구이도 있고 저 맞은편 길에 요 골목길이 있는데 이쪽으로도 사람이 있네요. 꼬치구이 케이페이라고도 있는 모양입니다. 아, 그나저나 <laughs> 환전한다는 걸 깜빡했네요. 환전소를 일단 무조건 찾아야 됩니다. 많이 체인지.
레단 바이브스 타이거 비어 술집인 것 같네요. 시티 익스프레스 조그만 편의점이고요. 여기도 꼬치구이하고 또 먹자골목이네요. 아, 냄새가, 냄새가 끝내줍니다. 여기 과일 가게도 있네요. 망고도 있고 나중에 저쪽으로 가봐야 돼. 여기가 아마도 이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과일도 팔고 채소도 팔고 여기가 시장 골목 같아 보이네, 그죠? 여기 까까 팔는 것도 있고 그냥 파는 것도 있고. 우와. 석가도 있고 망고스틴도 있는데 다 나갔네요. 이제 마지막 선물 같습니다. 여기 와서 사서 호텔방 가서 뭐 편식을 해야 되겠네요. 바나나, 작은 바나나도 있고 꽃가게도 있고요. 아까 이 뒷골목 끝 부분이 여기인 것 같네요. 바나나 깎아, 파인애플 깎아 파는 곳. 저 앞에는 뭐 사원 같은 것도 있는데 시장이네요, 시장. 그죠? 저 사이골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금 지나가신 분들이 잠옷 입고 다니는 거 이건 뭐야? 여기 시장이요, 시장. 말 그대로 시장이네요. 여기가 시장. 이건 못 가겠고요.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복잡해도 앞으로 가야 됩니다. 뒤로 가니 아무것도 없고 들어가는 길도 없습니다. 야채도 많이 있고 과일도 있고.
베트남 모자 쓰신 아주머니도 있고. 결국 레단거리나 레단 시티로 센터로 가든지 해야 환전할 것을 빨리 환전을 해야 뭐 돈이 조금 있긴 있는데 한 만자 정도는 있는데 사먹는 걸 처음에 보니까 환전을 석화가 아주 조그만데 석화 좀 사먹어야겠어. 일단 뭐 좀 먹고. 저게 베트남 모자가 아니고 여기 미얀마 모자 같습니다. 생선가게.
예,
상자 가게도 있고요. 아, 진짜 복잡한 여기 완전한 시장이네요. 레단 시장인 것 같습니다. 새우도 있고. 비가 오니까 촛불 켜놓고 장사하시네요. 갑자기 정전될 거를 대비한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아까 여기서 들어왔죠. 여기서 다시 들어가면 시장 구경 그만하고 일단 레단거리로 다시 나가야 되겠습니다. 레단거리 건너편으로 건너왔습니다. 레단 센터에 있는 그쪽 나비죠. 어, 이거 버스가 <laughs> 대우버스죠. 대우버스. 아, 웨이브마니. 안전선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웨이브마니라고 무슨 브랜드 같습니다. 안전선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시도 다니고 아, 게를 튀겨 파네요. 맛있겠습니다. 여기가 레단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할 말을 잃었네요. 뭘 얘기를 해야 할지. 이천오백 자. 아, 케이에프씨 그쪽으로 왔네요. 이쪽은 아까 반대편 시장 건물 같아 보이죠, 그죠? 학생들 저 잠옷 비슷하게 입고 다니는 아가씨들. 이쪽에는 뭐 없습니다. 없어서 대략 보고 일단 레단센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레단센터 안에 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요. 파인애플 많이 파는 것 같은데 여기가 레단센터네요. 엄청 큽니다.
레단센터 입구에 오른쪽 편에 야쿤 카야 토스트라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싱가포르의 명물 카야 토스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